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출애굽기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나의 작은 손 모아 작은 눈을 감고 주님께 기도할 때 변함없는 예수님 사랑을 나는 느낄 수 있네. 나의 작은 손 모아 작은 눈을 감고 주님께 기도할 때 능력에 예수님 손길을 나는 느낄 수 있네.
샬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놀라운 능력으로, 놀라운 능력으로 인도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네, 오늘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해요. 사진을 잠깐 볼까요? 왼쪽 사진은 앞을 볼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한 지팡이에요. 그리고 왼쪽 사진은 엄마 아빠 차에서 볼 수 있는 내비게이션, 즉 지도예요. 그럼 지팡이와 내비게이션의 같은 점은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지팡이나 내비게이션 같은 지도가 없다면 길을 찾아가는데 어려움이 많을 거예요. 지팡이와 내비게이션은 처음 가는 길도 헤매지 않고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어요. 이처럼 우리의 갈 길을 잘 인도해 주시는 분이 계세요. 누구실까요? 네, 맞아요. 하나님이세요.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십이 절 말씀. 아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함께 읽어보아요. 능력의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심을 믿어요. 나를 인도하심을 믿어요. 하나님이 앞으로 일 분 일 초 뒤에 일어날 일도 알지 못하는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주시는지 함께 말씀을 들어보아요.
우와! 이스라엘 자손이 드디어 애굽을 탈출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보다 앞장서서 그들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은 깜깜하고 추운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무더운 나, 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태양을 가려주시고 길을 인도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홍해 바다 앞까지 나와 왔을 때 어디선가 무서운 발소리가 들렸어요. 저 멀리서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자손을 향해 달려오고 있었어요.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보내준 것을 후회하고 마음을 바꿔 이스라엘 자손을 잡으러 온 거예요. 애굽 군인들이 쫓아오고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어디로도 도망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모두가 두려워서 벌벌 떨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지팡이를 들어 바다를 가리켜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지팡이로 바다를 가리켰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이 바다 한가운데로 큰 바람을 일으키셔서 바닷물이 갈라지게 하셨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하나님이 바람을 불게 하시자 바닷물이 갈라져 바닷물 한가운데 마른 땅으로 된 길이 생겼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이 바다 가운데 만드신 길을 따라서 바다를 건넜어요. 그 놀라운 모습을 본 애굽의 군인들도 이스라엘 자손을 따라 홍해 바다를 건너려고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이 안전하게 길을 건넌 후에 갈라놓은 바닷길을 하나로 합치셔서 더 이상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자손을 쫓아올 수 없게 막으셨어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크신 능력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해 주셨어요. 햇볕은 뜨겁고 먹을 것도 물도 없는 광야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하나님은 하늘에서 맛있는 만나를 매일매일 내려주셨어요. 또 그들이 목이 마를 때는 큰 바위에서 물을 나오게 하셨어요. 메추라기 떼를 보내셔서 고기도 먹여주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까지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큰 능력으로 인도해 주셨듯이 우리의 삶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은 큰 능력으로 여러분과 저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먹여주시고 입혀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는 가족을 주셔서 여러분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자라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간 음식을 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도록 유치원에도 가게 하시고 좋은 책들을 읽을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좋은 교회에 보내주시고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고 있음을 느낄 수 있나요? 네. 앞으로 여러분 앞에 어려운 일이 생긴다 해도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으로 여러분을 지켜주실 거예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실 거예요. 이 사실을 믿는다면 함께 믿음으로 고백해 보아요. 능력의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심을 믿어요. 나를 인도하심을 믿어요. 자, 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모세와 이스라엘 민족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놀라운 능력으로 인도하시고 지켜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처럼 저와 우리 친구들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함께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